과거에 윤석열 검사가 구속을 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이 출석을 거부했다는 얘기를 저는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속옷만 입고 이렇게 버티는 행태라든가 이런 품격을 잃은 행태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법을 무시를 하고 어떤 조폭들도 하지 않는 이런 품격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전직 국가원수로서의 예우가 필요한 것입니까? 이걸 혼거실로 보내는 것이 어떨까? 저는 그 생각이 드는데 장관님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예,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관으로서도 사실 전직 대통령 이런 행태가 참으로 민망합니다, 사실은. 네. 예, 참 부끄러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 말씀들을 하시지만은 그러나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전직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쨌든 특혜라든가 이런 오해 받지 않고 규정의 범위 내에서 적절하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 9시까지 변호인 접견을 허락하는 사례를 본 적이 없었고 또 하루에 몇 번씩 또는 매일 그 장소 변경 접견을 허용하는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없는데 이처럼 관행에 어긋나게 편파적인 법 집행을 하는 서울구치소장에 대해서는 징계 조치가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저희들이 어떤 사실 확인을 좀 면밀히 해갖고 위반의 점도 있다고 하면은 적절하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과거에 수원구치소장으로 있을 때부터 법원의 명령도 거부하면서 출정 기록을 제출을 안 해서 검찰 독재 어떤 유죄 선고에 기여를 했던 인물이 지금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입니다. 저는 인사조치부터 하고 그리고 징계 절차를 밟으시는 게 어떨까 그런 건의를 드립니다. 한번 검토해 주십시오.
어떤 뭐 예, 면밀히 좀 살펴보겠습니다.